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어제와, 어, 계속 어제와 함께 시편 백칠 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백칠 편의 말씀은, 어, 누가, 어, 이 시를 지었는지를 알 수 없지만 그 배경이 대부분 학자들이, 어, 포로 칠십 년 동안의 그 삶을, 어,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포로 생활, 바벨론의 칠십 년 동안의 포로 생활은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어, 어, 배가, 어, 바다에서 항해할 때에 광풍을 만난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을 비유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항해하다가 광풍, 즉 미친 바람, 거친 풍랑을 만나면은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그 광풍이, 어, 얼마나 여러 가지 큰 문제를 일으키겠는가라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때로는 우리가 광풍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거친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실 그러면, 어, 멘탈이 나가는 거죠. 어, 이것저것 생각도 안 나고 두려움 속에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즉 남유다 백성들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어, 그들의 죄로 인해서 바벨론의 칠십 년 동안의 포로 생활을, 어, 하게 되었는데 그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사실은, 어, 고통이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은 너무 고통스럽고 치욕적이며 너무 힘들었던 것이죠. 그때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뜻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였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러분, 고통당하는 성도들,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속에 있는 성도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반드시 의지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통 때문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주님을 의지했더니 그 고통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을 오늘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통 당하면 당할수록, 환난에 처하면 처할수록 문제가 우리를 엄습하면 엄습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해답이다 라는 사실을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쪼록 저와 우리, 우리 모든 성도님들, 혹 우리 인생 가운데에 지금 우리가 망망대해 속에서 풍랑을 만난 그러한 여러 가지 문제와 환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낙심치 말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고통 속에서 건지실 뿐만 아니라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광풍을 고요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광풍이 문제의 핵심 아니었습니까? 그 문제의 핵심을 하나님께서 고요하게 하시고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면서 결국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그래서 삼십 절 말씀을 보니까 평온함을 허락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제에 있을 때는, 그리고 고통을 만났을 때는 이토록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결국 해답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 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삼십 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가 그 고통 속에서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핵심 또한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소원의 항구로, 우리가 소망하는 그 항구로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면서 인도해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해 주고 있죠. 결국 포로, 어, 칠십 년 동안의 바벨론 생활은, 여러분 포, 포로 생활은 결국, 어, 고레스 왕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일 차, 이 차, 삼 차 예루살렘으로 귀환시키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들이 그렇게 열망하던 소원의 항구 예루살렘으로 다시 귀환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지요. 결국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고통 당하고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닌 거죠. 우리가 문제를 만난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환난 속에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문제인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 것이 문제인 것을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무쪼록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여 소원의 항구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오늘 삼십삼 절부터 쭉 보게 되어지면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삼십사 절 보세요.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죄라는 것을 너무 쉽게 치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죄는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옥토가 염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강이 광야로 변할 수 있다, 변질될 수 있다는 거죠. 또 샘이 마른 땅이 될 수 있다고, 이것이 결국에 가서는 죄 때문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와 더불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죄는 피 터지게 싸워서 결국 우리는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죄 사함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죄 사함을 받게 되어지면 여러분 삼십오 절부터 또 보십시오. 광야가 못이 되게 하시고 마른 땅이 샘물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 죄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면 이토록 우리의 삶이 윤택해짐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게 됩니다. 주린 자들로 하여금 거주할 성읍을 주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 문제를 해결했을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복을 주시고 크게 번성하게 하셔서 가축이 감소되지 않도록 하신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궁핍한 자에게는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들을 양떼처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여러분 죄로 인하여 죄 사함 가운데에 베풀어 주시는 은혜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와 더불어 살아가면 안 됩니다. 조그마한 죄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용서함, 죄사함을 받게 되어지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음을 성경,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매 순간순간 여러분 우리 가정을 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돌아보고 내 삶과 우리 자녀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지는 않는지, 무엇이 도대체 문제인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서 정결케 되어 늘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가운데에 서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에 고난을 만나고 또한 고통이 찾아오고 때로는 환난 가운데에 머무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낙심하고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있음을 고백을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우리가 그 광풍을 만났을 때에도 주님께 기도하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면 주께서 그 모든 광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인생에, 어, 우리 인생을 이끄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핵심인 줄로 믿사오니 주만 바라보는 성도 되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죄인, 죄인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여 주 앞에 회개하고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께서 찾는 자들은 거룩한 주님의 신부를 찾고 있는 줄로 믿사오니 주님, 죄와 피 터지게 싸우게 하시고 늘 죄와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주의 십자가 앞에서 다 내려놓고 죄 사함 받아 주님 거룩함으로 주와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거룩하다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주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하시오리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당신의 형상 받으소서. 주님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뒤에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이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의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내 주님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